안녕하세요. 육오삼로또 1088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를 지금 고쳐갖고 지난 회차 데이터를 지금 덮어쓰기 하는 바람에 일단 다시 해갖고 일단 복귀하는 거는 생략하도록 하고요. 일단 보시면 여기 60회차에 없는 사이수 지난 회차 4수가 나왔는데 여기 좀 제가 좀 안타까웠던 게 그래도 예상했던 게 들어가긴 했는데 제가 설마 하면서 좀 뺐거든요. 요거는 조금 좀 기회가 왔었는데 놓쳤고요. 그래 요번 회차는 좀 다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색다르게. 그리고 이렇게 사수가 나온 경우 과거 데이터를 보면 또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흐름이 이제 강세일 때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 그냥 4수 나오고 나서 2수 나오는 경우, 그리고 이제 2.5수 나오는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0.5수 보너스 하나 나오는 경우도 있고, 1수 나오는 경우, 2수 나오는 경우, 이렇게 통상 봤을 때 1수나 2수 나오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서는 2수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 2수가 나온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한 번 건너뛴 거 지난 회차도 나오긴 했기 때문에 11, 25, 35 중에서 나올 확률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 건너뛴 거, 요 12번, 12번이 최근에 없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2번, 이거는 아예 예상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다른 거에서 예상은 되는데, 거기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너무 예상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일단 최종안에서는 2번을 잡고 갈 겁니다. 안 맞더라도 그냥 2번 하나 잡을 거고요. 12번이 자꾸 느낌이 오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고려 중이고요. 그 다음 회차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차법 보면 지금 이렇게 3수인데 2번, 19번, 그 다음에 39번, 여기 3수인데, 요 중에 지금 이 형태로 봤을 때는 여기 4번 건너뛴 거, 이 형태가 지금 가장 유력하거든요. 만약에 나온다면 19번이 해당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제일 헷갈리는 게 뭐냐면, 수사막 콜드에 보면 19가 제일 끝에 있는데, 이렇게 끝에 게 나오고 다시 들어갈 확률이 지금 한 번 건넜기 때문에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거보다는 오히려 끝에서 세 번째 있는 요 2번이 좀 더 유력하거든요.
사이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수보는 최근에 이 앞쪽에서 데이터가 많이 형성되기 때문에 0, 1, 2 요거는 이제 보시면 최근에 다 나왔던 숫자가 많이 회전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측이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4회 건넌 거, 여기 줄에서 좀 나왔었는데, 지난 회차 같은 경우도 일단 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1077회에 요거 들어갔고요. 40번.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 26번 같은 경우는 13번 건넜을 때 1082회에 들어갔고요. 이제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지금 13번 건넌 거에서 안 들어갔거든요. 19번 같은 경우도 지금 15번 건넜고요. 여기도 지금 올라와 있고, 그러면 이쪽 줄이나 아니면 요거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회차법 보시면 여기 15회차법으로 보면 19번 요게 이제 가장 유력하거든요. 요거 2번이나 39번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걷는 거고, 요거는 4번을 건너뛰었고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19번이 4번 걷는 거고, 요거는 이제 39번하고 2번은 한 번 걷는 거고, 근데 이제 데이터가 좀 이거하고 다르긴 한데, 어쨌거나 여기서는 19번이 확률이 높고요. 근데 최근에 보면 14회나 13에서 나온다고 보면 전체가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전체가 안 나오면 여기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20번, 41번, 28번 요 삼수 중에 잡아야 되는데, 요 중에서 지금 그래도 지난해 차 당번을 보면 이제 1끝수 있었던 41번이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 19번을 잡고 싶은데, 조금 이따 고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웃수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전 5회차 3번, 15, 22 요 셋 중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전 6회차 32, 31, 26 요 중에서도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요 위는 지금 좀 애매하거든요. 6번하고 45번 여기 조금 애매한데, 6번이 좀 예상수 잡히긴 하는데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지난 회차 보면 요 3040 요게 이제 전 10회차 콜드로 올라가 버리면 이제 여기 들어오거든요. 이제 요럴 경우 요번 회차부터 3회 안에 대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번 회차, 다음, 다다음 이렇게 3회 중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적재돼 있던 것 중에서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신중해야 되는데, 일단 요걸 넣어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2월수가 최근 데이터를 보면 없을 확률이 좀 높긴 한데, 이제 과거 데이터를 쭉 보면 2월수가 계속 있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없어졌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이제 나오긴 했는데, 요번에 저 같은 경우 지금 2월수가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마지막 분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파란색으로 고정수를 지금 골랐는데, 일단 고정 5수를 잡았고요. 여기 보시면 분석한 거에서 예상수에 안 들어가는 것만 지금 파란색으로 칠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노란 것도 이것도 안 들어간 거긴 한데 일단 요거는 돌릴 겁니다. 그래서 6개를 돌릴 거고요. 고정 5수 놓을 거고요. 그러니까 전혀 예상수에 걸리지 않는 것들만 일단 뽑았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 예상수 아닌 게 들어갔는데 이번에 저도 한번 예상한 거를 다 빼버리고 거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13번 같은 경우 이렇게 13, 13 내려왔는데 3끝수가 가면은 여기 3번, 13 움직였기 때문에 3번이 예상되고 요런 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13번하고 9번 그리고 13 나오고 13, 9 이렇게 한 번을 건너뛰었을 때 이제 9번 내려오고 1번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요런 숫자들 다 뺐거든요. 그리고 이거 12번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느낌이 오는 숫자라 일단 잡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안 나올 만한 것만 골랐습니다. 그리고 아까 2번, 19, 39 중에 그래서 39가 제일 예상수에 해당하긴 하는데 거꾸로 이거 빼버리고 2번 잡았습니다. 만약에 19 잡으실 분들은 19를 잡으시고요. 저하고 상관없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일단은 요렇고요. 요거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번, 10번, 12, 27, 34 고정 5수 났고요. 아까 노란 거 13, 14, 21, 36, 37, 38 돌렸고요. 그 다음에 6번 요거 하나 이렇게 돌렸습니다. 6번 14에다 14, 14 나오고 이제 14 한번 건넌 상태에서 6번이 한번 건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6번이 최근에 16, 그 다음에 36, 6구수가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6구수 강세고, 그러면 6번이 한번 더 내려오지 않을까, 나와야 되지 않을까. 여기 8번 건너뛰었고요. 근데 여기 16, 16, 16, 3연속 출할 가능성도 있는데, 최근에 지금 제가 3연속을 계속 잡았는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일단 빼고 그냥 6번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요거 노란색으로. 일단 7조합 해드렸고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